이거 아시나요? 아마 모를 수도. 바다 수달은 털이 엄청나게 빽빽한 동물이에요. 제곱인치당 약 100만 가닥이 있죠. 이는 포유류 중 가장 빽빽한 털이랍니다. 이렇게 빽빽한 털은 보온에 아주 효과적이에요. 차가운 바다에서 체온을 유지시켜주거든요. 덕분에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어요. 다른 해양 포유류는 지방층으로 보온하잖아요. 하지만 바다 수달은 털로만 체온을 유지해요. 정말 특별한 능력이 아닐 수 없죠. 바다 수달은 하루 종일 털을 손질해요. 털 사이에 공기를 넣어 단열 효과를 높이죠. 게을리하면 생존이 어려워진답니다. 이 털은 방수 기능도 뛰어나답니다. 덕분에 차가운 물속에서도 끄떡없어요. 하지만 이런 털 때문에 비극도 있었어요. 모피 무역 때문에 멸종 위기에 처했었죠. 지금은 보호받고 있지만 안타까운 일이에요. 바다 수달의 털은 생존 필수품이에요. 이 털이 없다면 추위를 견딜 수 없죠. 정말 소중한 생존 도구인 셈이에요. 바다 수달의 털은 극한 환경에서 살아남는 지혜를 보여줘요. 우리의 삶에도 놀라운 통찰력을 주죠. 더 많은 동물의 생존 전략이 궁금하다면 구독하세요.